하나, 둘, 셋.
아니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 다시 인사드리게 된 쑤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쑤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서로 각자 거를 해주잖아.
아, 알겠어, 알겠어. 다시 할게요. 저희는 이렇게 다시 콜라보로 뭉치게 된 일단 허니 라디오의 혜민 언니랑
네, 쑤티비의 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과 좀 함께 짤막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음. 그 전에 이게 두 번째 촬영이라는 걸 조금 얘기해줘야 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저번에 만나가지고 정말 재밌게 촬영을 했는데 그게 포커스가 다 나간 거예요.
네, 포커스?
이게 아예, 아, 포, 아.
포커스. <laughs> 네.
그래서 엠에프로 해놔가지고 <laughs> 아니 그만하세요.
엠에프, 엠에프요. <laughs>
어쨌든 새로운 마음으로 예, 최선을 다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최선을 다해서.
오늘 주제는 정말 간단하고 짤막하고 여러분들도 같이 할 수 있는 재밌는 주제죠.
네, 이걸 사실 알아두시면 다방면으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맞아요.
바로 퍼스널 컬러입니다. 네.
웜톤과 쿨톤, 자기가 웜톤인지 쿨톤인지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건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대부분이 그걸 알아야 돼? 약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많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네.
이게 원래 미국에서 건너온 컬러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음. 아,
크게 보면은 웜 톤과 cool tone이지만 사실 더 쪼개서 들어가면 봄, 여름, 가을, 겨울 톤으로 또 나눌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오늘 너무 복잡하니까 warm tone과 cool tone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재밌겠다.
네, 자 그러면 질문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생각해보세요.
네.
일 번.
네. 일 번. <laughs>
<laughs> 햇빛에 오래 나가 계셨을 때 얼굴이 타는지 아니면 빨개지시는지?
네. 저 같은 경우는 빨개져요.
네.
언니는 어때요?
음, 저는 좀 타는 편이에요.
어, 진짜?
음, 빨개졌다가 타시는 분들도 빨개졌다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은요?
이 번. 쇼핑을 하러 갔는데 티셔츠를 사러 갔는데 화이트와 베이지 색깔이 있었을 때 우리 쑤님은 무슨 색깔 선택하실까요?
음. 네. 음. 저는 무조건 화이트예요.
어, 음,
베이지는 저랑 잘 안 맞아서, 예, 겨울 코트도 베이지 입으면 굉장히 예쁘시고 아름다우신 분들 많은데 저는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 화이트 코트 입으시나요?
네, 화이트로 입, 입습니다.
<laughs>
언니 왠지 베이지 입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베이지 입습니다.
네, 아, 진짜.
오늘도 베이지 코트 입고 왔습니다.
아, 웬일이야. 진짜 다른 것 같아.
<laughs> 안 맞아요. 예.
네.
삼 번. 주얼리샵에 가셨을 때 실버 귀걸이와 골드 귀걸이 중에 뭘 선택하실까요?
음? 전 실버요. 아까랑 같은 맥락인 것 같아요.
어, 진짜요?
약간 누리끼리한 게 저랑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골드예요.
네.
<laughs> 비싸서가 아니에요.
예.
<laughs> 마지막 사 번.
네, 사 번.
네. 손목을 보시면요. 여기 핏줄이 보이실 거예요. 그 핏줄에서 보라색을 제외하고 초록색과 파란색 중에 뭐가 더 눈에 잘 띄는지를 체크해주세요.
네. 전 아예 진짜 파란색입니다.
응, 파란색.
저는
언니도 살짝 파란 푸른, 네, 파란 계열인 것 같아요.
어, 파란 계열이 있긴 있어. 그죠?
그러니까 아예 다 이게 다 쿨 톤일 수는 없잖아요.
맞아요. 어, 근데 정답을 아시는 것 같아요?
대비해본다고 했을 때. 약간 감 오지 않나요? 아이보리 골드면 살짝 웜 같고.
아, 네.
<laughs> 네.
<laughs> 어렵게 준비했는데. <laughs> 네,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수님은 거의 모두 쿨톤이셨어요.
네. 네, 저는, 예.
네, 처음에 얼굴이 빨개지고 그리고 화이트 셔츠, 그리고 실버 귀걸이, 파랑 색깔 핏줄이 많이 보이시는 분들은 쿨톤에 가까우신 분들이고요.
음. 음. 아.
저같이 이제 삼 대 일 정도 나오신 분들은 웜톤에 가까운 얼굴 톤을 가졌죠.
어. 그 첫 번째 질문은 진짜 아예 예상이 안 갔어요.
어, 음, 맞아요.
붉어지는 거랑 타는 거랑, 네.
그래서 어쨌든 이 톤에 맞춰서 액세서리나 뭐 옷을 입으실 때나 머리 색깔, 사실 수님도 블랙 헤어, 이렇게 검정 머리가 좀 예쁜 얼굴.
그쵸.
저는 검정하면 큰일 나는.
그래요? 아, 진짜? 아, 근데 저는 그때도 말하긴 했는데 너무 세 보일 것 같아서 저도 그냥 블랙으로 쫙 이렇게 내려오는 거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네. 음. 예쁠 것 같아요. 백설공주 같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laughs> 백설공주는 뭐예요?
<laughs> 예.
그러면 그런 건 어, 어떻게 되는 거죠?
음.
만약에 반반이 나왔거나, 예, 뭐 아니.
네, 반반일 경우는 뉴트럴 톤이라고 해서 정중앙에 있는 톤이 있는데요. 이분들은 cool tone, warm tone 모두 다 잘 어울리는 복 받으신 분들이죠.
어, 아, 와, 그럼 좋겠다. 아니, 제가 이번에 어떤 미국 사이트에서 팔레트를 구매를 하는데 그냥 뭐 샌드, 뭐 웜 팔레트, 그다음에 cool tone 뭐 팔레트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네. 음. 어, 음. 어, 좋네요, 그거.
예, 예. 그냥 감으로만 쿨 톤이니까 아, 쿨 톤을 사야 되나 이렇게 했는데 또 색은 자체는 또 warm tone이 좀 내가 쓸 색이 많은 것 같아서 전 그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음. 네, 그게 바로 우리가 네, 아시아 사람이기 때문에 warm tone에 가까운 색상들이 모두가 조금 어울리는 무난한 색상이죠. 그래서 브라운 컬러의 섀도우 많이 사용하시는데 네, 잘 선택하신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래서 브라운, 핑크, 베이지 이런 걸 많이.
음. 어, 브라운.
아, 예.
<laughs> 그래서 쿨톤이 나오신 분들은요, 핑크가 대표적인 색상이기 때문에 핑크 색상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음, 쿨 톤이 핑크?
네, 저처럼, 어, 핑크 립.
음. 네. 핑크는 좀 쨍한 핑크.
저는 오렌지 했거든요. 예, 오렌지가 또 웜톤의 대표 색상이거든요.
어, 그렇구나.
우리 좀 뭔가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달라요.
너무 달라서 잘 맞는.
네. 자꾸 이 언니가 저한테 갑질한다고.
아, 엄청 바빠요.
그러는데, 안 바빠요. 진짜 안 바빠요.
피곤한 스타일. <laughs> 농담이고요.
진짜 안 바빠요, 저.
예.
네. 아, 그래도 어떻게 이렇게 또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음. 뭐 나오셨는지 궁금해요. 댓글에 좀 남겨주세요.
네.
저 무슨 톤이라고.
맞아. 진짜 뉴트럴 톤 나오면 좋겠다. 저는 완전 쿨 톤이잖아요.
뉴트럴. 음.
Neutral? Neutral. 저희가 앞으로 콜라보를 하게 되면 좀 이렇게 짤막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이런 <laughs> 아, 봤어?
네, 봤어.
네, 이런 <laughs> 시간을 가져볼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마지막 멘트는 언니와 저가 마지막에 하는 그 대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좀 뒤집어서, 예, 엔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엔딩. 수님은 뭐였죠?
저는 아, 네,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고요. 제 거 뭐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 안녕!
아, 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고마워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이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저부터 할까요?
네, 먼저 해요. 저는 이게 이거 차분하게 해야 되니까, 네.
<laughs> 아, 이거 나 너무 부끄럽다, 이거. 음, 네. 그럼 여러분, 제 거 구독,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네.
어, 다음 시간에 만나요.
네.
안녕!
아니, 얼굴 좀 대야 돼요, 이렇게.
아, 안녕! <laughs> 이렇게 맞아?
네, 여러분. 아, 무시하기. <laughs> 여러분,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아, 이거 맞아?
아, 다음, 어, 맞아, 맞아. 다음 편 예고 좀 해드릴까?
아, 네. 다음 편 예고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음.
다음 콜라보레이션 때는 저희가 어떤 거를 하기로 했었죠?
네, 다음 시간에는요, 많은 분들이 목소리 트레이닝을 좀 궁금해 하셔가지고요. 제가 뭐, 자, 네, 잘은 모르지만, 뭐, 최대한 노력을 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음, 나도 배우고 싶어요. 음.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 이렇게 아나운서 톤으로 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거의 최초 아니에요?
네, 근데, 네, 그러나 조금 욕먹을 수는 있습니다. <laughs> 제가 노력은 해보겠는데요. 그리고 수님께서 가지고 있는 렌즈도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음. 아, 네.
음.
제가 그러니까 눈에 끼는 렌즈 말고요. 업로드는 했는데 혜민 언니랑 같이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네네.
네, 진짜 신기한 렌즈가 있더라고요.
한 두세 명 정도랑 모였을 때 찍으면 최고인 그런 핸드폰에 끼는 광각 렌즈가 있거든요.
음.
그걸 여러분들께 네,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여러분 서로의 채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즐겁게 봐주셨길 바랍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좀 나가요!
선생님 그 다음 스케줄 때문에.
아, 네. 아, 저 좀 가볼게요. 저 매니저거든요, 지금.
아, 진짜 갑이다, 야. <laughs> 정말.